화요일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화요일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항상 물결치듯이 잠잠한 파도처럼 계속해서 임하게 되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41절부터 48절까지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어제 본문에서 나귀 타고 입성하시고 난 뒤에 성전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전 올라가셔서 그 성전에 있는 현상들, 모습들을 보고 통곡하시고 성전을 정결케 하는 사역들을 하시죠. 장사하는 이들, 또 특히 그 장사치들을 엎어버리는 아주 분노를 하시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 예수님께서 뭘 이야기하십니까? 41절부터 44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평화가 깨진 예루살렘의 현상을 보게 되죠. 41절부터 44절 보시면 예루살렘 성을 보고 우십니다. 예루살렘이라는 뜻은 평화의 마을, 평화의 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신다는 말은 이 평화의 성이 평화가 깨어질 것에 대해서 우시고 이기는 것이죠. 이후에 완전히 회파될 것을 바라보시면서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 담겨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예언이 이제 AD 70년경에 보면 티투스라고 이제 로마의 장군이 있습니다. 로마의 장군이 있는데 이 장군이 나중에 이 예루살렘을 쳐들어와서 완전히 예루살렘 성을 회파해 버리죠. 유대의 반란이 일어나서 진압하는 목적으로 유대 사람들을 엄청난 대량 학살을 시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다시 예루살렘에서 승리하고 난 뒤에 로마로 가서 로마 개선문을 통과하게 되고, 이로 인하여서 나중에 로마의 황제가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만은 완전히 깨어져 버릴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되고, 45절과 46절을 보면 이제 예루살렘 안에 있는 성전에 대해서 들어가시는데, 그 성전에서도 예수님께서 하나님부터 임하는 평안과 평강의 장소와 상징이 되어야 될 이 성전이 장사꾼들의 소굴이 되어 있음을 인하여서 호통을 치시고 평화가 깨어지고 평강이 무너져버린 성전에 대해서 정결케 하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47절부터 48절은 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이들이 제사장과 연결되어 있음을 보고 카르텔과 같은 것이죠. 밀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고받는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평강 가운데 서 있어야 될 이 종교 지도자들이 평강을 깨치는 그런 일들을 인하여 예수님께서 통곡을 하시고 또 그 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성전 정결의식을 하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의 분류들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모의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죠. 평강의 성이라고 부르고 하나님을 모시는 성전이라 하더라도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정결하지 못하고 그 주인 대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를 섬길 때 그것은 그 아무리 이름이 평화의 성이라 평강의 성전이라 하더라도 평화와 평강이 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성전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될 것인가를 보여주는 것이죠. 성전으로서 주님을 모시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성도와 가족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